아빠, 저 말 잘 들을게요. 필요 없어.
필요 없어!
거미기차, 거미기차. 어? 거미기차. 어디?
빰빠바바밤! 츠츠스키 텐카이 바카이사스 메시.
術式展開。破壊殺羅針。
렌고쿠 씨는 지지 않았어.
도망가! 난 약자를 싫어해. 카마보코 곤파치로.
약자 싫어하는 친구. 하이 쓰는 놈.
카이사스 멸시키. 어떠냐, 나의 멸식이.
엄청나네. 나 몰라, 나 몰라, 나 몰라,
있어.
나 몰라, 나 몰라.
민채 어딨냐고.
몰라요. 민채 혼자서 어디 가던데요?
지 혼자
어디? 민채!
이 밑에 있는 아스팔트 길 따라서 어디 가던데요?
오고 있어. 빨리 오세요.
이거 뭐야?
나 몰라. 나 아까 그 나뭇잎 사건 몰라.
미트.
어떤 일이었지? 나 기억이 안 나네.
아무것도 아닌데?
야, 여기 돌을 이렇게 깔아놔.
아, 머리 머리 밤밤
주스.
거미 박사와 함께하는
Let's go body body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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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om.
뭐야?
신나는 갱도여행.
거미 박사와 함께하는 신나는 뭐야? 갱도 여행?
언니는 박사가 될 수가 있네.
갱스터예요? 우리는 박사가 되지 못할 거야.
거미 열차. 갱도.
No time to lose. 내 길었던 하루 난 보고 싶어. 따따따따 울린 심장. I got nothing to lose. 널 좋아해.
일로 가는 거죠.
에코타운을 어디로 가야 돼?
일로 와라. 신나는 갱도예요.
신나는 갱스터 여행.
거미 박사. 예, 이쪽, 이쪽, 이쪽.
근데 이렇게 시큼시큼하게. 머리 머리 밤밤 let's go body body bombo.
이 영준이 형 짤 모아서 한번 올려야겠다.
You have bang bang.
뱅뱅뱅.
영준이 형 웃음 참기 한번 올려봐.
빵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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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뱅뱅뱅.
영준이 형 웃음 참기 한번 올려봐.
뱅.
어때, 별로야?
빵야 빵야 빵. 몰라?
뭐야? 뭐야? 여기 Skibidi Toilet이다. Skibidi Toilet. 와, Skibidi Toilet이다. Skibidi Toilet. Skibidi Toilet.
머리 머리 빰빰 let's go body body 보보보보.
쌀양이의 역사. 저 거미는 뭐야?
아야, 왜 이렇게 아파요?
저 거미는 뭐야?
캐릭터.
엄청나. 저 형 있어, 형. 형, 저 영준이 형 친구 있어.
아닌데?
고생대 밑에 있는 저 어류는 형 닮았어.
아니야.
네.
그 생명의 역사 왼쪽에 있는 거 닮았거든?
뭐, 저 매머드?
그래!
매머드 닮았다고? 그래, 더 안 좋은 걸 몰라.
당연하지.
이유는?
넌 뿔이 달려있으니.
파피였나요?
그렇습니다.
자, 이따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